이제 임씨성은 성이 크게 두 가지 성씨로 볼 수 있는데 수풀림하고 맡길임씨입니다. 두 글자 마찬가지로 두 글자가 한 글자가 된 그런 성씨입니다. 토의 오행에 해당이 되거든요. 같이 쓸 수 있는 상생의 성이 토의 오행 아하를 쓸 수 있고요. 금의 오행 시읒, 지읒, 치읒을 쓸 수 있고 나다라타 화의 오행을 쓸 수가 있습니다. 피해야 될 초성은 앞에 수의 오행을 쓰지 않습니다. 마바파. 수의 오행이 들어가게 되면 초년운 장년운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초성의 수를 쓰지 않고 목의 오행을 쓰지 않습니다. 기역, 키읔이거든요. 그래서 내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딱 볼 때 내 성씨 앞에 초성에 가카 목이 들어가 있다 하면 그건 좋은 이름이 아닙니다. 노력은 많이 하지만 매사가 숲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에 수가 들어가 있다, 이런 오행도 고생이 따릅니다. 어떤 글자를 어떻게 썼느냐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이런 오행이 아니라 하면 기본적인 구성은 놓치지 않고 잘 지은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채널명도 상호작명이라 같습니다. 대표자의 사주를 살펴서 채널명을 쓰게 되면 채널 이름이 많이 불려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대표자의 기운이 북돋아지겠죠. 그러면 그런 것들이 바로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구독자 수가 바로 수입 창출되는 거니까. 그래서 유튜브뿐이 아니라 방송국 혹은 간판, 회사명은 뭐 작명이 가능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